추가로 더 말씀드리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아, 오늘 보시면은 이 실시간으로 어, 우리 유튜브를 통해서 어, 전국에 또 세계로 이렇게 방송이 되고 있습니다. 어, 오늘 오신 이 환희통신, 자유정의통신, 어, 자유정의티비, 그리고 우리 안희환 목사님 티비, 또 어, 우리 또 한 분 오신 우리 집사님, 이렇게 오늘 네 개의 방, 채널로 방송이 녹화되고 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다 이 저 휴대폰 들어가셔서 이분들 또 이렇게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 예, 저, 저, 눌러주시면은 고맙겠습니다. 그리고 또 특히 우리 저 안희환 목사님 티비나 또 이런 데 들어가셔서 여러분들 은혜 받으시면은 고맙겠습니다. 아, 또 하나는 어, 여러분 오늘 어, 지난주도 그렇고 어, 저희들 이 저 홀리파워 단톡방이 있습니다. 있는데 어, 여러분들 또 여기에 또 들어오시기를 희망하시는 분들 계시면은 어, 오늘 어, 어느 한 분이 좀 적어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예, 전화번호를 어, 우리 회계 권사님 누가 한 분, 어, 한 두 분이 예, 전화번호를 좀 적어주셔서 하시면은 저희들 단톡방에 들어오셔서 하시면은 이제 또 안내해드리고 또 밀양 또 가는 것들도 이렇게 또 그쪽을 통해서 어, 또 신청받고 이렇게 하시면은 차량도 우리가 또 준비도 해야 되고 하니까 또 계속 이 기도의 안내라든지 행사 안내 이런 광고들도 어, 그 단톡방을 통해서 나가고 있으니까 어, 여러분 어, 참조해 주시고 어, 단톡방에 가입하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어, 전화번호를 남겨주시면은 고맙겠습니다. 어, 어느 한 분이 요거 저걸 좀 적어 주셔야 될 것 같은데, 예. 볼펜하고 어, 저 가져오신 분들은 그걸 좀 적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어, 화장실은 이 교회 안에 있긴 한데 들어가려면 좀 불편하십니다. 불편하니까 예, 나오셔서 요 일 층 엘리베이터를 타시면은 일 층으로, 지하 일 층으로 내려가시면은 예, 엘리베이터에서 내리셔서 맞은편에 보시면은 남자와 여자 화장실이 있습니다. 거기는 자유롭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거기를 이용해 주시면은 고맙겠습니다. 아, 그리고 마치고 지금, 어, 떡과, 아, 지금, 어, 떡을 나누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, 어, 같이 오신 분들 또 이렇게 열심히 기도하셔서 시장하실 터인데 떡으로 보충하셔서, 예, 또 육신도, 예, 채우는 일에, 예, 떡을, 떡으로 나눠주시면 고맙겠습니다.
전화, 아, 전화번호가 적기 힘들으면은 지금 공일공 칠구공칠 삼천칠백 번, 공일공 칠구공칠 삼천칠백 번에 그냥 전화만 이렇게 보내놔도 제가 일일이, 어, 그 문자를 보내놓으면은, 어, 저희들이 이렇게 그 초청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공일공 칠구공칠 삼천칠백 번으로, 어, 이름하고, 어, 어, 문자를 보내주시면 좋겠습니다.